이거 얼마짜리 구두인 줄 알아요? 삼백만 원이야. 빨리 닦아요. 얼룩지기 전에.
서울의 한 오성급 호텔, 화려한 외모의 젊은 여성이 중년의 청소 직원에게 날카롭게 소리를 지르네요.
죄송합니다. 빨리 닦아드리겠습니다.
중년의 청소 직원은 얼른 무릎을 꿇고 젊은 여성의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뒤꿈치 다시 닦아요. 아직 얼룩 있잖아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주변 사람들까지 심하다고 느낄 정도로 다그치네요. 청소 직원은 당황해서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
나이 들어서 이런 일이나 하고 자식들 부끄럽지도 않다.
젊은 여성은 이 말만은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얼마 후 자기의 눈에서 피눈물이 날 정도로 후회하게 되었으니까요. 시원한 반전 스토리 시작합니다.